원래 이렇게 까요? 어? 다른 BJ들도 원래 이렇게 까이냐? 나만 까이는 거야?
아!
어?
아!
아, 진짜 너무하다, 씨발 것들아.
인성 뭐야? 인성 뭔데? 와! 인성, 씨. 와!
안 되겠다. 얘들아, 나 방종할란다. 아, 나 저 빠션 스트릿 진짜 씨발 강퇴시켜야겠다. 안 되겠다. 빠션 스트릿 강퇴시켜야지.
와!
쟤는 진짜 안 돼.
와! 미쳤다.
가라, 이 새끼야. 너 블랙리스트 추가한다, 너. 아따, 아따, 아따. 쫄았지, 이 새끼야. 쫄았지? 쫄았지? 쫄았지, 이 새끼야! 아유.
와! 와! 이 개새끼가! 와! 욕이 안 나올래, 안 나올 수가 없네. 미친 새끼네, 이거. 와! 진짜 존나 비호감이네, 미친. 와! 이 새끼. 와!
진짜 안 쫄았냐? 어? 또 쫄았지? 쫄았지?